네, 만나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 홍 선생님께서 안정적일 때 가장 위험하다라고 하던데 가장 위험한 인생을 살고 있는 영월 고등학교에서 애들 가르치고 있는 <laughs> 공무원 <laughs> 전봉수라고 합니다. 만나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저는 아이들과 함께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막 이것저것 하고 있고요. 어, 이번에도 좋은 어떤 아이템이 있다 그래서 어, 여기 한번 참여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오길 잘했다 생각됩니다. 제가 사업 추진하고 싶어하는 내용도 있지만 곳곳에 제가 숟가락 얹을 때가 많다. 특히나 홍 선생님, 어, 이따 전화번호 좀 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사진을 좀 이렇게 해서 사진집을 좀 얹, 얹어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 반드시 집-, 집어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학교와 마을에서 꽃피우는 환경 생태교육, 어, 생태환경교육. 어, 그레타 툰베리라고 하는 스웨덴의 한 소녀가, 어, 기후위기가 있다라고 하는 걸, 어, 천명을 했고요. 그거에 따라서 많은 움직임이 있었는데 우리도 역시 우리 영월의 아이들이 지역의 환경을 얘기해야 되고 이 아이들이 영월을 직접 탐사하고 탐험하고 느끼고 체험해서 생태적으로 관심을 가져서 어디 지역을 나갔을 때도 소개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월이 이런 곳이고 아름다운 곳이고 와서 즐겨야 되는 공간이고 문화가 살아있는 공간이고 생태가 살아있는 공간이다라고 하는 걸 직접 나가서 얘기한다면 그 사-, 애들 하나하나가 파급력을 끼치는 것은 상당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육이 중요하고 문화가 중요하고 생태가 중요하고 그걸 담당하고 있는 교사의 어떤 지도력이나 이런 것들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저는 우아세라고 하는 우리는 아름다운 세계 시민입니다라고 하는 동아리를 삼 년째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문화라든지 마을 공동체의 문화, 생태, 역사 다양한 소재를 가지고 애들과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거고요. 올해의 포인트 중 하나는 뭐냐면 기후위기, 환경위기가 매우 심각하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고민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제가 생태교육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그때 이 학년 사 반을 담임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담임 맡은 애들하고 이 일곱 가지 정도를 가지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일주일간 플라스틱 없이 살아보기도 했고, 지구를 위한 하루하루 프로젝트, 업사이클링, 동강의 생태 토파보고, geotourism도 해보고, 일주일간 내가 발생시킨 쓰레기 양 알아보고, 플로깅까지 그렇게 한번 여러 번 해봤어요. 근데, 어, 애들이 의외로 잘합니다. 우리 영월고 애들 너무 잘해요. 아, 그래서 더 많은 걸 해줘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구를 생각한 하루를 한 번이라도, 하루에 몇 분이라도, 몇 초라도 생각해 본 거를 이렇게 풀, 어, 그 패들렛이라고 해서 이게 의견을 공유하는 장이 있거든요. 여기 들어와서 한번 글 남겨보라 했더니, 어, 너무 글을 잘 남기더라고요. 제가 그 이거 읽느라고 너무 재밌었어요.
그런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업사이클링 활동 여기 있었고요. 요 업사이클링 같은 경우에는 우리 반만 하려다가 전체 반을 다 열었어요. 그래서 폐현수막을 갖다가 지금 저렇게, 어, 흰색 물감으로 바탕을 칠하고 반의 색깔에 맞춰가지고 반에서 꾸미고 싶은 대로 저렇게 꾸며놓은 겁니다. 얘들이 이때가 원숭이 이 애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원숭이 새끼들이라면서 저기 현수막에 저렇게 끝에, 예, 그려놓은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재밌었게 활동했던 겁니다. 그 다음에 동서강 그 보존협회에서 있으시는 엄상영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동강 생태교육도 했습니다. 너무 재밌게 했던 활동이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 반만 역시나 진행할 수는 없어서 전체 학년에서 열어서, 어, 이거는 이제 그 민경문 그 사무국장님이라고 지오 뮤지엄의 사무국장님을 계세요. 근데 그분의 도움이 너무 많이 받으셔, 받아 주셔가지고 우리 애들이 다 참여했습니다. 이 학년 너무 행-, 감사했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쓰레기 배출량도 이렇게 알아보는 활동도 했고 이렇게 했는데요. 기-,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거는 이렇게 지금 제가, 어, 교내 벽화, 벽화 활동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그 벽화에 담는 메시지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마을에 가면 마을의 이야기를 담고 학교에서는 학교의 메시지를 담아요. 애들이 주고 싶은 메시지. 요번에는 벽화를 하더라도 생태적 메시지를 담겠다. 이런 시각으로 예, 일어서셨죠. 이렇게 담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을 벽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올해는요, 물무리꽃 살리기 프로젝트 역시 동서강 협-, 보존의 협회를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동강 생태 둘레길의 달력, 아니면 어떠한 사진첩, 아니면은 그림을 잘 그린 아이들이 있어요. 동강을 둘러보고 난 다음에 그 아이들의 창의성을 바탕으로 엽서라든지 영월과 어떤 생태를 관점을 잡아가지고 엽서를 예쁘게 꾸며가지고 제작해서 뭔가 좀 나눔 행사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좀 하고 있고요. 동, 봉래산 숨결 마주침, 그래서 봉래산 가가지고 해먹도 타보고 좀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여유롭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새마을 환경 프로젝트, 생태 벽화 마을 그리기, 이러한 여러 가지 활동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끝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현재 present라고 하는 것은 present, 선물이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을 어떻게 잘 보존해 갈지 우리 지역에 살고 있는 우리 미래 삶의 주체인 학생들이 고민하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제발 주시기 바랍니다. 소중한 인연의 끈으로 다시 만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